진한 블랙 색상의 바사트 블랙. 조금 진한 현무암 타일의 느낌을 살릴 수 있는 타일이기도 한데 저희 정남벽돌의 블랙 계열 타일 중에선 제일 진한 색상의 속지입니다. 이번 현장에 적용될 정남벽돌의 옥블랙 타일입니다. 블랙 계열 계통이 저희는 두 가지가 있는데 옥블랙이랑 바사트 블랙 이 두 가지 색상이 전부 다 들어갈 거예요. 자, 이렇게 줄눈 샘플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. 아직 시멘트가 덜 말라서 실제 색상과는 조금은 달라요. 좀 더 진한 감이 있는데 저희 옥블랙에 들어간 제품의 비둘기 색상, 바사트 블랙의 일반 회색, 옥블랙의 농회색 줄눈. 개인적으로 추천을 많이 해드리자고 하면은 통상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거는 일반적인 회색이고요. 보통 추천을 많이 해드리고 있는 건 비둘기 색상입니다. 농회색 색상은 백화현상에 취약하기 때문에 비추. 수평 물자예요. 수평 물자. 수평 레이저로 이렇게 수평을 맞춰 놔야지만 깔끔한 먹줄을 튀길 수 있기 때문에 수평을 맞춰서 먹줄 라인을 잡아줍니다. 그리고 두겁석은 석재로, 그래도 이 석재로 두겁을 시공해놨을 땐 어느 정도 수평을 잘 잡아뒀는데 저희는 이걸 믿지 않아요. 저희는 따로 저희가 수평을 잡습니다. 이거 믿고 시공했다 타일 다 일그러집니다. 네.
그리고 저희 정남벽돌에서 드라이비트 시공을 할 때 한 가지 특이점, 지금 보시면 중간중간에 메쉬를 한 번 더 감은 듯한 느낌의 미장면들이 보이시죠? 메쉬를 감고 나서 그 위에 한 번 더 화스너 처리를 해줍니다. 근데 이 화스너를 박아주고 나면 플라스틱 종류잖아요. 이쪽에는 접착성이 없어요. 그래서 메쉬망을 한 번 더 덧대주고 미장 처리를 한 번 더 해준다. 이렇게 해야지만 완벽한 시공이 될 수 있다. 깨알 디테일이지만 웬만한 시공팀들은 다 이렇게 할 거예요. 네. 이거 안 해주면은 안 됩니다. 파벽팀은 무조건 파벽 드라이비트는 이렇게 해야 된다. 스타코 드라이비트는 상관없습니다. 스타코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. 파벽만. 네.